생애주기별 금융생활 가이드, 신혼부부의 경제생활 적응.
표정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말도 마요. 고민 씨가 게임 아이템을 샀는데 저한테 말도 안 하고 산 거 있죠, 글쎄. 그래서 제가 뭐라고 화를 냈더니 뭐가 문제야?
뭐가 문제야?
라고 하는데 아 진짜 저 순간 너무 화나는 거 있죠.
그랬구나.
선배 T예요? 저 진짜 심각하다고요.
알지, 알지. 아이, 닭살 부부가 드디어 싸웠나 해서.
아, 선배, 닭살이고 뭐고 지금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지금이야 많이 화나겠지만 너무 뭐라고 하니까 고민 씨가 말 안 한 거 아니야? 부부간에 서로 취미생활에도 배려가 필요해.
선배가 결혼 선배기도 하니까. 아니 근데 저희가 대출금도 있고 자동차 할부금에 보험료도 내야 되는데 취미생활에 말도 없이 돈 쓴 거 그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나도 신혼초에 그랬었지. 싸우고 지지고 볶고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을 정도였어.
선배도요? 아, 저는 결혼하면 행복한 일만 있을 줄 알았는데 이런 일로 싸울 줄은 진짜 몰랐어요. 나만 너무 돈돈거리나 싶기도 하고.
처음엔 다 어려운 법이야. 지금부터 서로 맞춰나가면 되니까 한숨 뚝! 금융 멘토님이 도와줄 거야.
금융 멘토님?
오랜 세월을 각자의 삶의 방식대로 살아왔기 때문에 다른 생각, 생활 양식을 가지고 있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결혼을 하게 되고 함께 경제생활을 꾸려가야 하는 부부가 된 만큼 재무적인 측면에서도 서로 알아가고 맞춰가는 과정은 반드시 필요하겠죠? 오늘의 주제는 신혼부부의 경제생활 적응입니다. 챕터 1 서로 알아가기. 부부의 경제생활을 위해선 무엇을 알아야 할까요? 보통은 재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중요한 것은 소득, 소비, 자산, 부채와 같은 돈의 수준을 알고 변화시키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러한 재무적인 요소도 중요하지만 비재무적인 측면도 중요합니다. 비재무적 측면이란 객관적인 돈의 수준이 아닌 태도나 성향과 같은 것을 의미합니다. 부부 모두가 재무관리의 당사자이므로 서로의 비재무적 측면을 알고 이해하는 것이 공동의 재무 목표 달성을 위한 첫걸음이므로 부부가 함께 공동의 재무 목표를 세우고 달성해 나가기 위해서는 서로의 성향을 공유하고 이해해야 합니다. 즉 소비 지출이나 저축, 차용 행동 등과 같은 재무 행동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돈에 대한 태도나 소비 가치, 소비 성향과 같은 개인적인 성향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먼저 돈에 대한 태도란 쉽게 말하자면 돈을 어떻게 생각하고 받아들이는가를 의미하는 것으로 돈을 어떻게 인식하는가에 따라 재무관리를 어떻게 해나가야 할지 그 방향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나와 상대방이 돈을 성공과 권력의 상징으로 생각하는지, 인정받기 위한 수단으로 생각하는지, 미래를 위한 안전의 도구로 생각하는지, 인색함과 불신감의 대상으로 생각하는지, 감정 충족의 도구로 생각하는지 등에 대한 충분한 대화와 이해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 소비 가치와 소비 성향이란 소비 가치는 소비 생활 전반에 걸쳐서 지속적으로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소비를 통해 바라거나 원하는 것에 대한 신념을 의미합니다. 어디에 가치를 두고 소비 생활을 하는 사람인가에 따라서 그 사람의 소비 행태가 결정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노트북을 구매한다고 했을 때 어떤 사람은 성능을, 어떤 사람은 가격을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할 수 있으며 또 어떤 사람은 성능이나 가격보다 디자인을 중요한 가치로 둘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소비 가치가 반영되어 각자의 소비 성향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간단한 자가진단을 통해 각자의 소비 성향에 대해 파악해 볼까요? 나에게 해당하는 것이 몇 개인지 확인 후 소비 성향을 확인해 보세요. 체크해 보셨나요? 소비 성향은 각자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부부간 충분한 대화를 통해 서로에 대해 알고 이해하고 배려하며 부부 공동의 소비 원칙을 만들어가야 한다는 점 절대 잊지 마세요. 챕터 2 우리 가족 인생 설계 그려보기. 서로에 대해 어느 정도 알았다면 이제 함께할 미래에 대한 계획을 그려봐야겠죠. 아이는 낳을까? 낳는다면 몇이나 언제쯤 낳을까? 집은 언제 마련할 수 있을까 등 이러한 대화가 우리 가족 인생 설계 그려보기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생 설계는 부부가 가지고 있는 가치, 태도, 신념 등의 영향을 받으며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일생을 통해 지속적으로 해야 하는 과정입니다. 이 그림은 우리의 인생을 크게 6단계로 구분한 것인데요. 생애 주기별로 중요한 라이프 이벤트를 보면 각 단계에서 세워야 할 목표, 계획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생애 주기별 라이프 이벤트를 참고하여 우리 가족의 인생 설계도도 작성해 보세요. 인생 설계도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부부가 차근차근 설계도를 채워나가며 문제점과 합의점에 대해 공감하고 인생 설계에 대한 목표와 계획을 세워보세요. 신혼기 여러분들은 신혼기 인생 설계도의 첫 단계에 진입했다는 것을 기억하고 이제 출발을 했으니 인생 설계도를 계획하고 수정하고 실천하며 최종 목적지에 한 걸음 한 걸음씩 다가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챕터 3 공동목표 설정하기. 인생 설계도로 인생 전반의 방향을 설정했다면 이제부터는 구체적으로 공동의 목표를 설정하고 실천해 나가야겠죠? 구체적으로 소비 지출 현황을 비롯하여 자산을 형성하고 늘리는 데 필요한 부채 및 자산 현황 등 공동의 목표를 위해 부부가 함께 대화하고 이해해야 하는 주요 핵심 내용이 있으니까요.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먼저 소비 지출에 관한 목표입니다. 가계의 수입 내에서 지출하고 남은 돈을 저축하기보다 미리 저축할 돈을 따로 정해놓는 것이 좋습니다. 부부간 지출 수준을 먼저 파악하고 목표 달성을 위해 합리적으로 조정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부부의 지출이 총 얼마인지를 살펴본 뒤 지출 수준이 가정의 수입에 비해 적정한지를 서로 대화를 통해 정해야 합니다. 이때 무리하게 지출을 줄이는 것보다 현재 우리 집은 어디에 얼마나 지출을 하고 있는가에 대해 명확하게 파악한 후에 현재 지출에서 줄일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것이 현실적입니다. 한 달 동안 각자의 소비 지출이 어떠했는지 가계부를 작성한 후 함께 살펴보며 문제점과 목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고정지출은 세금, 사회보험료, 대출이자 등 정기적으로 고정된 비용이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당장 줄이기는 어려운 지출이지만 변동지출은 일상생활에서 줄이기 쉬운 지출이므로 변동지출을 어떻게 줄일 것인가에 대해서도 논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대화를 나눠야 할지 잘 모르시겠다면 지금 나오는 대화를 참고하여 캡처해 두신 후 참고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죠? 그 다음 자산에 관한 목표입니다. 양육비 마련, 주택자금 마련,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은퇴자금 마련 등 다양한 목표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함께 달성해야 할 목표를 설정하고 실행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자산 부채 상태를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대출은 비용을 발생시키며 계획적으로 빌리고 상환하지 않으면 가계의 자산 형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게 되므로 돈을 왜 빌리게 되었는지, 대출 때문에 매월 나가는 돈은 얼마인지 등 구체적으로 파악하고 대출 상환에 대한 공동 목표를 세워야 합니다. 또한 자산 형성을 위해서는 종잣돈 마련이 필수인데 종잣돈을 마련하기 위해 어떤 금융상품을 가지고 있는지 파악하고 만약 없다면 종잣돈 마련을 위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구체적인 재무 목표 달성을 위한 목표 자산 규모나 자산 형성 방법에 대해 부부간에 충분히 의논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 나오는 질문을 참고하여 대화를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신혼부부의 경제생활 적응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의 내용을 콕 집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가족이 되었다는 것은 행복한 인생을 위한 가족 공동의 목표를 생각해보고 함께 실행해 나가야 하는 공동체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인생의 설계를 차근차근 함께 나갈 준비를 해야 하는데 1단계 서로 알아가기, 2단계 우리 가족 인생 설계 그려보기, 3단계 공동 목표 설정하기로 슬기롭게 신혼기의 경제생활에 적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생애주기별 금융생활 가이드 신혼부부의 경제생활 적응 감사합니다.